안녕하세요. 부동산 등대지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익산시 마동 전원아파트 매물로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십칠일 준공된 최고 오 층에 총 백이십오 세대 가나 가 삼 개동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인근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준공 예정으로 신축 중인 총 천사백삼십일 세대의 익산자이 그랜드 아파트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준공 예정의 사백오십사 세대 규모의 힐스테이트 익산 아파트가 들어서기 때문에 인근 공원과 도로, 인도, 상가 등 주거환경이 크게 개선돼 지금보다 훨씬 쾌적하고 깨끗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편으로 전북대 익산 캠퍼스가 옆에 있어서 일반인뿐 아니라 대학 재학생을 위한 주택 임대까지 가능하여 현재 월 이십오에서 삼십오만 원의 임대료가 형성되어 있고 몇몇 세대는 지금도 매매가 되기 괜찮은 임대 수익을 실제로 올리고 있습니다. 또한 도보로 십오 분, 차로 오 분 거리에 케이티엑스 익산역이 있고 이천이십사 년 오월 준공 예정으로 신축공사가 한창인 익산시청 신청사와도 비교적 가깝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언제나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